상황과 사람 음, 중심으로 지금 모든 것들이 이렇게 돌아, 돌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어, 이 세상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분명히 존재하고 그 영적 세계는 지금도 어, 움직이고 있고 그 영적 세계가 지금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어, 그냥 상황이 돌아가는 것 같죠. 해가 뜨고 해가 지고 또 때가 되면 우리가 밥을 먹고 그냥 이렇게 상황이 계속 돌아가는 것 같고 또 사람들이 중심이 돼서 역사의 중심이 돼서 사람들이 등장하고 없어지고 등장하고 없어지고 하면서 사람들의 결정을 통해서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지만 세상은 영적 세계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살아있고 영적인 세계에는 원리도 있고 영적인 세계에는 질서도 있고 영적인 세계에는 그 세계에 분명하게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이 있는 겁니다. 진짜 우리의 문제는 그래서 사람이나 상황이 될 수가 없고 우리의 문제는 영적 세계예요. 그래서 영적 세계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어, 영적인 어, 상황 속에서 영적인 장님과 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영적 현실이 있고요. 영적 현실 그리고 상황적 현실이 있습니다. 영적인 현실이 우리 안에 있고 그 다음에 상황적으로 우리에게 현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길 원한다면 상황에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영의 사람답게 상황을 지배해라, 상황을 다스리라, 이렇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영적인 사람은 사람과 상황에 지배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다스리는 겁니다. 다스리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에베소서 일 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자, 읽어요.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게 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랬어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 모든 질서 속에서, 이 영적인 질서 속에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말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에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에 영적인 준비가 안 돼 있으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미 이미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능력과 영적인 도구와 영적인 무기와 영적인 체험과 영적인 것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영적인 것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어두움의 영이 이 땅에 존재합니다. 어두움의 영이 이 땅을 다스린 것 같습니다. 어두움의 영이 이 땅의 것들을 다 어, 알아서 이렇게 다 파괴해 나가는 것 같지만 이 모든 영적 세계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주관하시고 그리고 우리는 상황과 사람을 따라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답게 그 상황을 대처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다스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뜨거운 여름을 보내면서 여름의 은혜를 가지고 가을을 들어갈 때 가을에서도 우리가 이번 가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셔야 되는 가장 큰 은혜는 뭐냐면 영적인 승리입니다. 영적인 승리. 영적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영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다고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확연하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영적인 다스림, 영적인 역사들이 우리 안에 분명하게 드러나는 그런 가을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중에 우리 육 장 십이 장 육 장 십이 절 우리 어, 오늘 읽진 않았지만은 이 말씀 우리 한번 볼게요. 자, 어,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자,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니다. 사람과 상황. 기억하세요. 사람과 상황은 우리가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맨날 사람 보고 사는 것 같고 상황 보고 사는 것 같지만 사람과 상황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합니다. 이 세상을 지금 지배하고 있는 악의 영들, 그리고 이 공중 권세를 잡고 있는 악의 영들, 이것과 싸우는 것이다. 그래서 이 악의 영들이 여러분들을 침투한단 말이죠. 무엇으로 침투하겠습니까? 약점으로 침, 침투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마다 다 약한 부분이 있어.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해. 그럼 돈으로 침투하고, 어떤 사람은 어, 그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관계적인 문제가 있는 그 그걸 침투하고, 또 여러분들의 삶 속에 또 어떤 사람들은 어, 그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서 약한 부분들을 어, 인식을 하지 않으면 그 약한 부분으로 어, 반드시 공중 권세를 잡은 자는 여러분들을 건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얘기는 지금 우리는 전쟁 중이라는 거예요. 전쟁 중이다. 전쟁 중인데 나태해질 수 없다. 게으르지 마라. 나태해지지 마라. 이 게으르지 마라는 것은 그냥 어떠한 농업사회에서 아니면 목동사회에서 유목민 사회에서 게으르지 않으면 못 먹고 못 사는 것으로만 어, 극한된 것이 아니라 군인의 인생 속에서 게으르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오늘 어, 그 읽은 부분에 있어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전신갑주를 입는 이유가 뭐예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어, 시작하는 전신갑주에서 우리가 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냐면 마귀의 간계가 있다. 자, 그렇죠? 마귀의 간계가 있다. 십일 절이에요. 마귀의 간계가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능히. 자, 마귀의 간계가 있어요. 이거 우리한테 부담되는 겁니다. 마귀가 나를 공격해. 부담되는 거예요. 마귀는 인간보다 세요.
이게 이건 부담이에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그냥 대적하는 게 아니고 능히. 어렵지 않다는 말이에요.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미 승리를 선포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이 전신갑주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뜯어볼 텐데 이것을 우리가 붙잡고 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할 수 있다. 능히. 어려운 일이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막 내가 어떻게 사탄과 또 싸우지 뭐 이렇게 이거 받아들이지 말고 능히 대적할 수 있는 거를 안 했다 여태까지. 그러니까 밥으로 산 거예요. 영적인 세계를 내가 깨닫지 못하고 살았다는 거는 영적인 그 어두움의 영에 짓밟히고 살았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 그래서 우리가 선교지를 가면 사탄의 역사도 눈에 더 많이 잘 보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에 처해도 우리가 그 눈으로 잘 볼 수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 상황과 사람에게 다스림을 받지 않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감정에 휩싸이면 안 돼요. 감정의 기복도 약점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있으면 사탄은 그거 가지고 탁 쳐들어온다고 해요. 그래서 감정의 기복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예. 물론 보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뭘 이렇게 좋아해도 이렇게 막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환영을 받더라고요. 사람들한테 이렇게 어 감정의 기복이 너무 없어가지고 좋아도 그냥 좋다, 뭐 그리고 싫어도 싫다, 이런 사람보다는 아 너무 좋아요, 아 이뻐요, 뭐 맛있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이 환영을 받아. 근데 그, 그렇게만 이제 긍정적으로만 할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막 그렇게 했다가 또 뭐 조금 뭐 좀 안 좋으면 막 안 좋아지고 이, 이 그 약점은 아주 사탄이 가지고 놀기 좋은 약점이에요. 예, 특별히 우리 어, 여성들, 예, 요새는 남성들도 좀 그런 친구들이 있긴 한데 여성들이 그런 감정에 휩싸여, 감정을 다스리셔야 됩니다. 예, 절대적으로 감정은 우리가 짓밟히면 안 되는 거죠. 베드로전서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자, 읽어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자, 깨어 있으라 했죠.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게요. 근신하라, 깨어라. 이렇게 비슷한 내용의 단어를 반복, 반복해서 사용하는 문법은 강조의 강조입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대체적으로 사자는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는 의미는 삼, 사일 정도 굶었다는 얘기입니다. 사자는 뭘 먹죠? 그러면 늘어져 있어요. 늘어져 있고 자요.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건드려도 이렇게 이렇게 대응 안 해. 이렇게 조그만 동물이 와서 이렇게 건드리면은 확 화내고 그러지 않아요. 예. 사자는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사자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는 얘기는 사자가 며칠 동안 못 먹었어요. 그래서 이건 나의 생존을 위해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마귀는 지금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영적인 원리가 분명하게 서야 됩니다. 마귀는 지금 배고파서 먹이를 찾아다니는 사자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데 우리는 평화를 얘기하면은 이건 말이 안 되겠죠. 사자에게 야 우리 평화롭게 하자 이게 말이 안 된다. 얘는 나를 먹어야 사는데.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약점을 알고 그 약점에 대해서 대비해야 돼요. 반드시 반드시 사탄은 그 약점을 통해서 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것들을 이겨나가야 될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요, 사명감이 투철해요. 근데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은 사명감으로 사탄이 역사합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기도를 열심히 해요. 근데 기도 속에서 또 사탄의 역사를 합니다. 기도원에서 잘못되는 사람 많아요. 그래가지고 열정, 내 열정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건강한 열정이 아닐 때 그 열정이 지나치게 돼가지고 사탄이 또 역사를 합니다. 내 삶에 만족이 없는 사람, 그러면 그거 가지고 또 치고 들어옵니다. 제일 많이 치고 들어오는 거 여러분들의 자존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에 회복이 없어서 내 자존감이, 그러면 그 자존감 가지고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한동안 우리가 내적 치유에 대해서도 주님의 성령 안에서 우리가 내적 치유를 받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는 부분을 어, 기도하면서 우리가 한국교회가 그 시기가 있었는데, 내적 치유도 한 번 받아서 온전하게 돼야 말이지, 이게 맨날 똑같은 거를 이렇게 어? 뭐 여러분 어렸을 때 뭐 이렇게 뭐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괜찮았던 사람들도요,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안 좋은 게 생각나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 그것 때문에 내가 안 좋나? 아니요, 그냥 안 좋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안 좋은 게 아니고. 예. 그래서 그렇게 얽매이지 마란 말이에요. 예. 그걸, 그거에서 얽매이지 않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살리시고 예수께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는데 뭘 하나 이렇게 얽매이게 하는 거, 이게 다 사탄의 역사란 말이죠. 예.
그리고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영적인 세계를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이 굉장히 영적인 사람인 것처럼 영적인 말을 해요. 그것도 그렇게 온전한 건 아닙니다. 뭐 내가 뭐 오늘 뭐 성령께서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이, 이런 내용들은 그렇게 건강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럼 성령이 나에게 말씀한 거는 나한테 말한 거예요. 그러면 그건 다른 사람한테 말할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 말하는 이유는 내가 뭔가를 들었다. 어, 내가 뭔가를 느꼈다. 이, 이, 이런 건 다 교만이에요. 그런 거 하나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거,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게 사탄의 역사입니다. 교회에서도 여러분, 교, 우리 교회가, 제가 우리 수련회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신천지 들어오면 우리 교회에서 신천지 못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나는 신천지 반대 그런 사인도 안 붙이잖아요. 예. 그냥 자신이 있습니다. 오라는 게. 예. 그런데 우리가 헤매는 게 뭔지 알아요? 아무것도 아닌 감정 싸움. 어. 아무것도 아닌 거. 어. 뭐 섭섭한 거, 뭐 이런 거. 어? 두세 사람 모여서 은혜를 나누지 않고 난 섭섭해, 어, 너도 섭섭하지, 우리 섭섭해, 우리 완전 섭섭해. 예. <laughs> 예. 이, 이, 이게 이런 게 영적으로 사탄이 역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첫 번째 무기를 허락하시는데 그것이 뭐냐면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이렇게 나와요. 진리로 허리띠. 자, 따라해보세요. 진리, 허리띠. 자, 이 허리띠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게 군인이잖아요. 그죠? 군인. 그 당시에 군인들은 투닉 같은 걸 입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치마 같은 걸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 그런 옷을 입으면 벨트가 없으면 이게 다 흐느적거려 가지고 써먹지 못해죠. 예. 그리고 그래서 이게 벨트를 안 차면 다른 일을 아무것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어, 여러분 요새 헬스 같은 거 열심히 하시면 코어 운동 뭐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예. 코어가 잘 잡혀야 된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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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체 중에 이 코어가 잘 잡혀야 몸이 좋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허리를 못 쓰면 아무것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허리띠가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 진리다. 진리. 진리가 예수님입니다. 진리. 그런데 그 당시에 시민들, 시민들과 군인들의 눈에 띄는 확연한 그들의 신분이 드러나는 것이 뭐였냐면 벨트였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벨트는 그 사람의 신분을 의미했어요. 그러니까 군인이다 아니다라는 걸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게 벨트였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군사로 살기를 원하냐면 눈에 띄는 하나님의 군사로 살기 원하는 거예요. 숨어있는 하나님의 군사 아니니까 우리는 어, 치사하게 이렇게 함정 파서 기다리고 있다가 어, 확 나와가지고 이렇게 때려잡는 거 아니에요. 예, 우리는요. 우리는 오히려 어, 옛날에 일 대일로 격, 결투를 하는 것처럼 딱 나와가지고 기다리고 이렇게 골리앗과 싸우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 다 보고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함정을 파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잔머리를 굴려가지고 어떻게 사탄이 조금 딴 데 보고 있을 때 이렇게 예, 뒤로 공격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군사로 드러나게 사는 것, 하나님의 군사로 드러나게 있는 것, 하나님의 군사로 드러나게 싸워 나아가는 것. 그런데 그것이 진리가 지금 중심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무기의 핵심은 이, 이거, 이 진리, 이 진리가 아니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진리라는 것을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드러내냐? 올바른 라이프스타일, 그러니까 올바른 삶. 음. 나, 내가 올바로 사는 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올바로 사는 것, 그게 진리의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진리의 삶이 뭐냐? 그럼 내가 오라, 이제 진리를 내가 따라가는 거, 아니 그 정도가 아니고 올바르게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올바르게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그러니까 진리라는 거는 아는 게 아니고 사는 거라는 말이에요. 예, 진리라는 것은 아는 게 아니고 사는 거다. 예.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는 안, 알면 산다고 생각한단 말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여러분, 그래서 초신자들이 좋은 건데 이게 한 이십 년, 삼십 년 교회를 다니다 보면요, 내가 못하고 안 하는 거에 대한 모든 거를 은혜로 우리가 덮어버립니다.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요. 어, 어. 하, 뭐 그러나 우리가 부족하고 뭐 그러고 우리가 그렇게 못 살지만 그러나 주의 은혜가 더 크다. 맞아요. 예. 뭐 그러나 주의 은혜가 있다. 그러나 나의 인생에 주님의 은혜뿐이다. 그리고 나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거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이러면서 내가 안 하는 거에 대하여 내가 그렇게 알면서 살지 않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서로서로 우리가 위로를 받아요. 위로를 받아요. 그리고 오히려 정말로 진리를 붙잡고 나를 엄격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교회에서마저 부담스러워합니다. 아, 너무 부담스러워, 저 사람. 어? 맨날 말하면 거룩을 말하고, 맨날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 말하고, 맨날 말하면 나는 사탄과 싸우는 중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 우리는 정상으로 보질 않아요, 그 사람을요.
오히려 우리는 사탄과 싸우는 거에 대해서는 좀 말 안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넘어진 부분에 대해서 어. 아 이러면 되게 은혜 받아요. 여러분 간증도요, 사람이 안 된 거, 뭐, 못 된 거, 내가 쓰러진 거, 내가 예수 잘 안 믿은 거, 그, 여러분 제가 새롭게 하소서 간증 왜 많이 사람들이 받게 해요? 내가 예수 안 믿었던 얘기 하니까 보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잘 믿은 얘기를 하면은 십만도 안 봤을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쟁 중에 있는데 지금 목숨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과정 중에 있는데 지금 우는 사자와 같이 상대는 나를 바라보고 있는데 나는 태평한 거라 지금. 그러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죄를 지으면 사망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죄를 지어보면 지어볼수록 분명하게 경험되는 게 있는데 안 죽거든 이게. 내가 영으로 얼마나 죽는지는 사실은 우리가 우리의 큰 가치 안에서 영적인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내가 육신으로 안 죽으니까 자꾸만 넘어가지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정신 차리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나고 근신하는 겁니다. 그게 근신하고 깨어나는 겁니다. 영적인 세계는 분명히 존재하고 영적인 원리는 분명히 존재한다. 영적인 원리 핵심은 진리다. 이 진리로 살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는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 전쟁 중이다. 이, 이, 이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오늘도 가지고 직장을 가고, 가지고 가정에서 살고, 가지고 누군가를 만나고, 가지고 해야 된다. 사람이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이제 모든 말이 부정적이 돼요. 아, 난 안 돼. 뭐 나는 뭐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래. 뭐 이런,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이건 일단은 그 감정에 이끌려지는 거죠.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있어? 이런 부정적인 언어는 아예 쓰면 안 돼요. 근데 여러분 제가 보니까 이 부정적인 언어도 이게 습관입니다. 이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 벗어나야 벗어나야 돼요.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항상 부정적이에요. 내가 심방을 해보면 항상 부정적이에요. 예. 긍정적으로 시작을 해요. 내가 뭐라고 자꾸만 하니까. 그러다가도 부정적이니까. 어, 오늘은 뭐 좋았을 뻔했는데 뭐 이러면서 또 안, 안 좋아. 그런데 그것이 올바로 살지 않는 거예요. 올바로 살지 않는 삶에는 패배밖에 없는 겁니다. 패배밖에. 그리고 영적으로 짓눌리고 영적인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고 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는 삶은 일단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삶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가볍고 값싼 은혜로 전락시키는 것이다. 그 고귀하고 소중한 십자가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전락하는 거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이 땅에서 행복하고 이 땅에서 기쁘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 마귀의 이 사, 우는 사자와 같이 덤비는 이 마귀에 능히 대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막 애써가지고 겨우겨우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듯 그냥 한 방에 때려잡는 겁니다. 이건 사탄은 우리가 다스리는 겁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대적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이 묶어 놓는 겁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역사를 통하여 주님께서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전쟁이 승리를 했는데 전투가 질 수는 없어요. 그 상황에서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움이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 싸움이 굉장히 어려운 것처럼 사탄이 우리에게 거짓말을 만들어놨어요. 이, 이 싸움은 인간은 꼭 져야 되는 것처럼, 인간은 어쩔 수 없이 지는 그러한 모습인 것처럼 사탄이 우리에게 거짓을 마련했단 말이죠. 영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를 선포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인 여러분들이 어떻게 질 수가 있습니까? 사탄에게 여러분 지지 않아요. 사탄에게 여러분들을 이겨요. 여러분들 아이고, 그거 뭐, 뭐 영적으로 막 아주 깊은 사람만 이기는 게 아니고 이긴다고요. 이긴다. 물론 은사적인 부분들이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대체적으로 우리의 영적 싸움에는 특별한 영적 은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이 있는, 하나님께서 십자가 피로 우리에게 인을 박으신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영적 세계 안에 있다. 이 영적인 원리 안에 있다. 눈에 안 보인다고 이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보는 겁니다. 군인은, 군인은 군인 다워야 되죠. 근데 군인이 옷을 함부로 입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병들도 그냥 요새는 일 년 반밖에 안 가지만 사병들도 옷 똑바로 입습니다. 칼 이렇게 맞춰가지고 데려가지고 입습니다. 근데 장교들은요 더하죠. 예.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군대의 장교입니다. 예. 지금 횟수가 얼만데 아직도 사병하고 있겠습니까? 예. 그러면 장교답게 살아야죠. 예. 장군답게 살아야죠. 예. 돌격하고 어?
여러분, 사극을 보면요, 항상 전쟁이 이제 있어요. 사극은요, 그죠? 그러면 장군들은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저를 선봉에 세워주십시오. 단 한 번도 제가 이분을 추천합니다. 이분이 선봉에 섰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쟁은 이분 중심으로 갔으면, 이런 대사는 본 적이 없어요. 예. 저를 선봉에 서게 해주십시오. 어, 그러면 이제 딱 그 왕이, 아, 그러면 이번엔 네가 선봉에 서라. 그러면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막 이거 이것이 가장 큰 영광이라요. 예. 그러면 영적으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내용, 오늘 하루 종일, 내일 또 우리가 새로운 말씀 받기 위하여 영적인 세계 속에 우리는 살고 있다. 영적인 원리가 있는데 그 원리 중에 하나는 우리가 영적 전쟁 중이다. 그래서 영적 전쟁 중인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능히 이길 수 있는 전쟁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이기, 이기셨기 때문에. 그런데 이 전, 나에게 맡겨진 전투에서 빌빌거리지 않겠다. 내가 선봉에 선다. 내가 빌빌거리지 않겠다. 더 이상 빌빌거리는 인생 살지 않겠다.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고, 또 여러분들의 등대와 주변 성도님들과 함께 오늘도 많은 분들 함께 나오셔서 너무 좋은데 내일 또 함께 더 많이 우리 함께 예배드리면서 이 한 주를 잘 보내고 가을을 맞이하고 풍성한 축복의 추수의 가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